고린도전서 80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4장 20절부터 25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리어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바울은 아무도 알아들을 수 없는 표현 방식으로 임하는 은사가 방언인 까닭에 그것을 해석하고 적용하기 위한 통역의 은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14장 내내 강조합니다. 또한 방언의 은사는 그것을 받아 누린 자의 영, 즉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과 은밀히 교통하는 은혜인 까닭에 다른 어떤 은사보다 지극히 한정적이고 개인적인 성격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과 함께 예배하고 기도할 때는 그 은혜를 공유하여 서로의 유익을 도모할 목적으로도 통역의 은사가 요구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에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으나 여럿이 함께 모여 기도하거나 예배할 때는 모임의 질서에 따라 절제해서 사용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방언으로 당신의 뜻을 계시하시기로 작정하신 게 틀림이 없다면 함께하는 그 무리 중에 통역하는 자를 반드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면 차라리 입을 다무는 것이 낫죠. 자, 이쯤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형제자매 여러분, 생각하는 데는 아이가 되지 마십시오. 악에는 아이가 되고 생각하는 데는 어른이 되십시오 라고 권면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언급한 지혜, 즉 신자가 생각하고 추구해야 할 것은 무엇이며 이 구절에서 언급하는 악은 문맥상 무엇을 가리킬까요? 물론 일반적인 의미의 지혜와 악으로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마구 지껄이면서 방언의 은사를 받은 것처럼 사기를 치는 자들, 그리고 실제로 방언을 받았어도 자기 과시를 위해 그 은사를 공중예배에서 남용하는 자들, 그런 작자들과 그들의 행태를 가리켜 문맥상 악으로 규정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혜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헤아리는 것, 그리고 그 뜻 앞에 자신을 낮추고 순종하는 행위를 일컫는 것이 되죠. 물어보십시다. 방언의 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당연한 질문처럼 보이십니까? 우리를 포함한 대부분 신자가 정작 바라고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십시오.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기 쉬운 은사를 얻어내기 위해 목이 터지라 기도하고 몸부림치는 이들이 허다한 게 우리네 현실 아닙니까? 그러나 죄인의 생리와 그 정체를 폭로하고 지적하는 하나님의 말씀, 또한 한 사람의 내면 깊은 곳에 은밀히 감춰진 진실을 드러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깊어지고 충만하기를 바라서 간절히 기도하고 매달리는 사람들, 더 나아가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하고 알아감으로써 그분의 영광과 권위를 기꺼이 찬양하고 경배하는 사람들, 그런 신자들은 교회 안에서도 정작 소수에 불과하죠. 바울은 신명기의 율법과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여 다음과 같이 비판합니다. 알아듣게끔 매번 말했어도 귓등으로도 안 듣던 작자들이 너희와 너희 조상 아니냐. 하물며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말로 지껄여대면 누가 알아먹을 수 있으랴. 그러므로 조심해서 사용하고 신중하게 분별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